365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사무엘상 17장부터 18장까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골리앗이 이스라엘의 창피를 주다. 필리스티아 사람들이 전쟁을 벌이려고 그들 진영에 모였다. 유다에 있는 소고에 모였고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있는 에베스담밈에 진을 쳤다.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여 엘라 골짜기에 진을 쳤다. 필리스티아 사람들을 맞아 전쟁하려고 줄지어 나섰다. 필리스티아 사람들이 한쪽 산에, 이스라엘은 다른 쪽 산에 섰다. 그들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다. 필리스티아 진영에서 싸움을 붙이는 사람이 나왔다. 골리앗이 그 이름인데 가드 출신이었다. 그의 키는 3m쯤 되었다. 그는 노트북을 머리에 쓰고 비닐 갑옷을 입고 있었다. 갑옷은 무게가 60kg이었는데 놋이었다. 또 놋보호대를 그의 다리에 둘렀고 노창을 어깨 사이에 메고 있었다. 그 창자루는 베틀의 도투마리만큼 굵었고 창단은 7kg의 쇠였다. 그리고 큰 방패를 든 사람이 그의 앞에서 걸어다니고 있었다. 골리앗이 서서 전열을 갖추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소리쳐 말했다. 어째서 너희가 전투하러 줄지어 나섰느냐? 나는 필리스티아 사람이고 너희는 사울의 종들이 아니냐? 너희를 위해 한 사람을 뽑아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쳐 죽일 수 있다면 우리가 너희 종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그를 이겨서 그를 쳐 죽일 수 있다면 너희가 우리 종이 되어 우리를 섬겨야 할 것이다. 그 필리스티아 사람이 또 말했다. 바로 내가 전열을 갖추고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오늘 창피를 주었다. 그러니 내게 한 사람을 보내라. 우리 함께 싸워보자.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그 필리스티아 사람의 이 말을 듣고는 겁먹고 몹시 두려워했다. 다윗이 전쟁터에서 사울을 만나다. 다윗은 유다의 베들레헴에 있는 이 에브랏 사람의 아들이었다. 그 이름은 이새이고 그에게는 8 아들이 있었다. 사울 시대에 그 사람은 노인이어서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들에게 낄 수는 없었다. 이새의 큰아들 셋이 사울을 따라 전쟁하러 나갔다. 전쟁하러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인 아비나답과 셋째인 삼마였다. 다윗 그는 막내였다. 큰형들 셋이 사울을 따라갔다. 다윗은 사울에게 오가며 베들레헴에서 아버지의 양떼를 돌보곤 했다. 그 필리스티아 사람은 아침 일찍 가까이 와서 저녁 때까지 자리를 잡고 있었다. 40일 동안 그랬다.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말했다. 여기 22리터의 구운 곡식과 여기 10덩이 빵을 네 형들에게 갖다 주어라. 얼른 네 형들의 진영으로 갖다 주어라. 이 10덩이 치즈는 천명대장에게 갖다 드려라. 네 형들을 찾아가서 잘 있는지 보고 그들이 주는 증거품을 받아오너라. 사울과 그들과 온 이스라엘은 엘라 골짜기에서 필리스티아 사람들과 싸우고 있었다.
다윗이 아침 일찍 일어나 양떼를 지킴이에게 맡기고는 짐을 메고 떠났다. 이새가 명령한 대로였다. 그가 진지에 도착했을 때 군대가 나가서 전열을 이루고는 전쟁터에서 함성을 질러댔다. 이스라엘이 줄지어 나섰다. 필리스티아도 그랬다. 전열과 전열이 맞섰다. 다윗이 짐을 내려 짐 지킴이에게 맡기고 전열로 뛰어들어갔다. 형들에게 가서 잘 지낸지를 물었다. 그가 형들과 말하고 있는데 저기 싸움을 붙이는 사람이 올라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 필리스티아 사람의 이름은 골리앗이었다. 그는 가드 출신으로 필리스티아 사람들의 전열에서 나온 것이다. 그는 늘 하던 말을 했는데 다윗이 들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고는 그 앞에서 달아났다. 너무나 두려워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했다. 올라오고 있는 이 사람을 너희들도 보았지. 이스라엘의 창피를 주려고 올라오는 사람이야. 그를 쳐 죽이는 사람이 있다면 임금님이 그를 큰 부자로 만들어주겠다는군. 딸도 그에게 주고 그의 아버지 쪽 집안을 이스라엘이 납세 의무에서 자유롭게 해주겠다는군. 다윗이 그와 함께 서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었다. 저기 저 필리스티아 사람을 쳐 죽여서 이스라엘이 받은 창피를 없애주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준다고요? 할례받지 않은 이 필리스티아 사람이 누구길래 전열을 갖추고 나온 군대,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에게 창피를 주는 겁니까? 백성이 똑같은 말로 그에게 대답해 주었다. 그를 쳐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해준다네. 다윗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을 때 그의 맏형 엘리압이 들었다. 엘리압이 다윗에게 화를 내며 말했다. 네가 무슨 까닭으로 내려온 것이냐? 광야에 있는 보잘것없는 그 양떼는 누구한테 맡기고 네가 주제넘고 네 마음이 못된 건 내가 잘 알아. 그저 전쟁 구경을 하려고 내려온 거지. 다윗이 말했다. 내가 지금 어쨌다고 이러세요? 한마디 물어봤을 뿐인데요. 그러고 나서 다윗은 형 곁으로부터 돌아서서 다른 사람 앞으로 가서 똑같은 말로 물었다. 병사들은 앞서 했던 말과 똑같이 그에게 대답했다. 다윗이 한 말들을 사람들이 들었다. 누군가가 사울 앞에 가서 알려주자 사울이 다윗을 데려오게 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다. 저 사람 때문에 어느 누구도 용기를 잃지 않기 바랍니다. 임금님의 종인 제가 가서 이 필리스티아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말했다. 네가 이 필리스티아 사람과 싸우러 나갈 수는 없다. 너는 어리고 그는 어릴 때부터 전쟁에 유능한 사람이기 때문이야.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다. 임금님의 종인 저는 아버지를 위해 양떼를 돌보아 왔습니다. 사자나 곰이 와서 양무리 가운데서 어린 것을 낚아채 가곤 합니다.
그러면 제가 뒤쫓아 나가 그 짐승을 쳐 죽이고 그 입에서 어린 것을 빼내곤 했습니다. 그 짐승이 일어서서 저를 해치려 하면 그 수염을 움켜잡고 쳐 죽인 적도 있습니다. 사자든 곰이든 쳐 죽였습니다. 임금님의 종인 제가요. 할례받지 않은 이 필리스티아 사람도 그 짐승들 가운데 하나처럼 될 것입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전열을 갖춘 군대에게 창피를 주었으니까요. 다윗이 또 말했다. 여호와께서 저를 사자의 앞발과 곰의 앞발에서 빼내주셨습니다. 그분이 저를 이 필리스티아 사람의 손에서도 빼내주실 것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말했다. 가보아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바란다. 사울은 다윗에게 자신의 옷을 입혀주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워주었다. 또 그에게 갑옷도 입혀주었다. 다윗이 사울이 칼을 옷 위에 차고서는 걸어보려고 했다. 그렇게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다. 이렇게 하고는 걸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것들을 벗어버렸다. 그는 자신의 막대기를 손에 들고 5개의 매끈매끈한 돌멩이를 마른 시내에서 골라내어 그가 지니고 있던 양치기 주머니 곧 팔맷돌 주머니에 넣었다. 팔매끈은 손에 들었다. 그러고는 필리스티아 사람에게 다가갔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다. 그 필리스티아 사람이 다윗에게 점점 더 가까이 다가왔다. 큰 방패를 든 사람이 그의 앞에 있었다. 그 필리스티아 사람이 다윗을 눈여겨보고 또 보고는 얕보았다. 다윗은 앳된 아이로 발그레한 데다가 겉모습도 예쁘장했기 때문이었다. 그 필리스티아 사람이 다윗에게 말했다. 네가 개냐? 네가 나와 싸우려고 막대기를 들고 오다니. 그러고는 그 필리스티아 사람이 자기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했다. 그 필리스티아 사람이 다윗에게 말했다. 나에게 덤벼보아라. 내가 너의 살덩이를 하늘의 새와 들의 짐승에게 주어버릴 것이다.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 사람에게 말했다. 너는 칼과 찌르는 창과 던지는 창을 들고 나와 싸우려고 오는구나. 그렇지만 나는 전능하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와 싸우려고 온 것이다. 네가 창피를 준 군대, 전열을 갖추고 나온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이 그분이시다. 오늘 여호와께서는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나는 너를 쳐서 너희 머리를 몸에서 떼어낼 것이고 필리스티아 진영 사람들의 시체를 오늘 하늘의 새와 땅의 짐승에게 줄 것이다. 그러면 온 세상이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계신다는 사실을 여기 모인 온 무리가 알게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칼과 창으로 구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이 전쟁은 여호와께 달린 것이다. 그분이 너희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그러자 그 필리스티아 사람이 일어나 다윗과 마주하려고 가까이 다가왔다. 다윗도 그 필리스티아 사람과 마주하려고 빠르게 필리스티아 전열 쪽으로 달려갔다. 그리고 다윗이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거기서 돌멩이 하나를 꺼내 그것을 끈에 매어 빙빙 돌리다가 던졌다. 그 필리스티아 사람이 그 돌멩이에 이마를 맞았다. 돌멩이가 이마에 박혀 그는 땅에 고꾸라졌다. 다윗은 팔매끈과 팔맷돌만 가지고서도 그 필리스티아 사람을 무찔러서 그 필리스티아 사람을 쳐서 죽인 것이다. 그렇지만 다윗의 손에는 칼이 없었다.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 사람에게 달려가 다가서서는 그의 칼집에서 칼을 뽑아 그를 죽이고 그 칼로 그의 머리를 잘라냈다. 필리스티아 사람들이 그들의 영웅이 죽은 것을 보고는 달아났다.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 함성을 내질렀다. 필리스티아 사람들을 골짜기 어귀까지 또 에그론 성문까지 쫓아갔다. 필리스티아 사람들이 가드와 에그론까지 이르는 사라임 길에서 목숨을 잃고 쓰러졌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필리스티아 사람들을 뒤쫓다가 돌아와서는 그들의 진영을 털었다. 다윗은 그 필리스티아 사람의 머리를 집어들고 예루살렘으로 가져갔다. 그의 장비는 자신의 천막에 두었다. 다윗이 돌아와서 사울 앞에 서다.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 사람을 맞서려고 나가는 모습을 보고 사울이 군대 사령관 아브넬에게 물었다. 이 아이는 네 집 아들인가요, 아브넬 장군? 아브넬이 대답했다. 임금님의 생명을 두고 말씀드립니다만 임금님, 저는 알지 못합니다. 임금이 말했다. 장군이 알아봐 주세요. 이 젊은이가 네 집 아들인지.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 사람을 죽이고 돌아왔다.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데려갔다. 그 필리스티아 사람의 머리가 다윗의 손에 들려 있었다. 그에게 사울이 물었다. 여보게, 그대는 네 집 아들인가? 다윗이 대답했다. 임금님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입니다. 사무엘상 18장. 그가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쳤을 때 일어난 일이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통하게 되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소중히 여겼다. 사울은 그날 다윗을 붙잡아두고는 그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도록 놓아주지 않았다. 요나단은 다윗과 약속을 맺었다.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소중히 여겼기 때문이다. 요나단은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다. 자기 옷들뿐만 아니라 자기 칼과 활과 허리띠까지 주었다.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나가서 성공을 거두었다. 그래서 사울은 그들 군사들 위에 두었다. 다윗은 온 백성과 사울의 신하들이 눈에 들었다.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하다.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 사람을 죽이고 나서 그들이 돌아올 때 일어난 일이다. 이스라엘의 온 도시에서 여자들이 나와서 노래하고 둥글게 줄지어 춤추며 사울 임금을 맞이했다.
그들은 기뻐하며 작은 북을 들었고 세 줄로 된 악기도 연주했다. 즐겁게 춤추는 여자들이 이런 노래를 주고받았다. 쳐부수었다네. 사울은 수천 명을, 다윗은 수만 명을. 그러자 사울이 크게 화를 냈다. 그는 이 말에 기분이 상해 이렇게 말했다. 여자들이 다윗에게는 수만 명이라 칭송해주고 내게는 수천 명이라 칭송해주는군. 그렇다면 그에게 더 줄 것은 임금 자리뿐이겠군. 사울이 그날부터는 내내 다윗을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게 되었다. 다음 날 일이 일어났다. 하나님이 다루시는 나쁜 영이 사울 안으로 밀고 들어온 것이었다. 그래서 사울은 왕궁 한가운데서 정신없이 날뛰었다. 다윗은 그날도 여느 때처럼 손에 악기를 들고 연주하고 있었다. 그런데 창이 사울의 손에 들려 있었다. 사울이 창을 던지며 생각했다. 다윗을 맞춰서 벽에 꽂아버려야지. 하지만 다윗은 그의 앞에서 두 번이나 빠져나갔다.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는 함께 하시지만 사울에게서는 돌아서셨기 때문이었다. 사울은 다윗을 자신으로부터 떠나보냈다. 그러고는 그를 천명대장으로 삼았다. 그는 백성 앞에서 출전하기도 하고 돌아오기도 했다. 다윗은 그가 가는 길마다 승리를 거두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사울은 다윗이 크게 승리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고는 그의 앞에서 무서움을 느꼈다. 그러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했다. 그가 그들 앞에서 출전하기도 하고 돌아오기도 했기 때문이었다. 다윗이 사울의 사위가 되다. 사울이 다윗에게 말했다. 이복의 나의 큰딸 메랍, 그 아이를 자네에게 아내로 주겠네. 오직 자네는 나를 위해 용맹스러운 사람이 되어 여호와의 전쟁을 치러주게. 사울의 생각은 이러했던 것이다. 내가 그에게 손을 댈 것이 아니라 필리스티아 사람들이 그에게 손을 대게 해야지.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다. 저와 제 삶과 제 아버지 쪽 가문이 이스라엘에서 뭐 그리 대단하다고 저더러 임금님의 사위가 되라는 것입니까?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주어야 할 때 일이 일어났다. 사울이 메랍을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한 것이었다. 그런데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했다. 누군가가 사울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사울이 눈에는 일이 제대로 된 것으로 보였다. 사울은 생각했다. 이 애를 그에게 주면 이 애가 그에게 덫이 될 거야. 그에게 필리스티아 사람들이 손댈 거야. 사울이 다윗에게 말했다. 그대가 이제 우리 둘째 아이에게 장가들어 내 사위가 되면 좋겠네. 사울이 신하들에게 지시했다. 다윗에게 남몰래 이렇게 말해 주어라. 보십시오. 그대를 임금님께서 마음에 들어하시고 임금님의 신하들도 모두 그대를 좋아합니다. 그러니 이제 임금님의 사위가 되시지요. 사울의 신하들이 다윗의 귀에 들리도록 이런 말들을 하자 다윗은 말했다. 임금님의 사위가 되는 것이 여러분의 눈에는 하찮아 보이는 일입니까? 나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또 신분도 하찮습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전하여 말했다. 이런 말들을 다윗이 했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말했다. 그대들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해 주어라. 임금님이 바라는 것은 신부를 맞아들이기 위해 낼 값이 아니라 필리스티아 남자의 음경 100개입니다. 그렇게 하여 임금님의 원수들에게 앙갚음해 드리는 것입니다. 사울이 꾀한 것은 다윗을 필리스티아 사람들의 손으로 거꾸로 뜨리는 것이었다. 그의 신하들이 다윗에게 이 말을 전했다. 다윗의 눈에는 그렇게 해서 임금의 사위가 되는 일이 괜찮은 것으로 보였다. 결혼할 기한이 아직 차지 않았다. 그런데 다윗은 일어나 자기 사람들과 함께 가서는 필리스티아 남자들 중에서 200명을 쳐 죽였다. 그들의 음경을 가져와 그 숫자를 채워 임금에게 바쳤다. 임금의 사위가 되려고 그런 것이다. 그러자 다윗에게 사울이 자기 딸 미갈을 아내로 맞아들이게 해 주었다. 사울이 보고 알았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며 또 사울의 딸 미갈이 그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사울은 다윗 앞에서 더더욱 두려움을 느꼈다. 사울은 다윗을 평생 원수로 대하게 되었다. 필리스티아의 지휘관들이 싸우러 나왔다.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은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큰 승리를 거두었다. 그 이름이 크게 존중받았다.